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writing 모범 답안을 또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 앞에 먼저 보이는 문제를 가지고 한번 보고 한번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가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화면 정지하시고 한 이 분 정도 보셨다가 그 다음에 생각을 여러 가지 해보고 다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네, 자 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서 보면은 <clears throat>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Uh, companies now make computer games designed to help very young children learn. 어, 그래서 어린애들한테 배우라고 어, 컴퓨터 게임을 만듭니다. The games are advertised for use by children aged two to eight years and often involve basic math and reading skills presented in a fun, game-like style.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 스타일로 어, reading이나 아니면은 간단한 수학 정도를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Some people say that this results in children spending too much time looking at computer screens. Do you think it's a good idea for very young children to play educational computer games? Why or why not? 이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위에 뭐 배경이 왔다 갔다 뭐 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뭘 물어보는 거예요? Educational 컴퓨터 게임이 애들한테 도움이 되냐 이거란 말이죠. 아, 그래서 이제 앤드류 뭐라고 하는지 보니까 I think it's completely inappropriate for children as young as, 뭐 얘는 안 좋다고 합니다. 아, 왜 그런지 키워드 몇 개만 캐치를 해보면은 even if the games are educational, the same skills can be taught in traditional ways. 그래서 약간 아, 이전에 있었던 건 뭐 교재 같은 걸로 해도 충분한데 라고 하는 겁니다. 약간 어, 그 어, 약간 꼰대? 예. 자, 어, 그 다음 밑에 Considering how important computers are to human societies these days, I think it actually makes sense to allow very young children to explore them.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갖고 뭐 탐구를 시켜줘야 된다. And if the computer games that children play also give them early access to subject matter that will later be taught in school, all the better. 그래서 이제 그게 만약에 subject matter도 알려준다라고 하면 뭐 오히려 더 좋은 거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반대, 얘는 찬성을 하고 있네요. 그죠? 어, 여기 있는 것들을 가지고 굳이 언급을 해야 되냐? 별로 안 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어차피 여기 있는 걸 가지고 갖다가 쓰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있는 거 보고 쓴 거니까 겹치잖아요. 어, 그렇다고 저걸 완전히 피해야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토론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하나의 뭐 지금 컴퓨터 게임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면은 어쩌다가 어쩌다가 뭐 다른 포인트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겹칠 수 있는 포인트들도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일부러 막 피하면서 하실 것까지도 딱히 없다. 그래서 너무 저걸 베껴 쓰지만 않으면 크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무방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너무 하나하나 막 다 따지면서 하면은 좀 힘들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어, 모범 답안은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좀 쉬운 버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읽어볼게요. I strongly believe that children should play educational computer games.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걸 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왜요? 뭐 집중을 더 잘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To be specific, if children learn with books in classrooms, most of them will lose focus. 그래서 애들이 집중을 잘 못할 거다라는 겁니다. 어, 이 focus는 이제 동사로도 쓸 수 있고 명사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lose focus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여기에서는 동사로 쓰였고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다. 알아주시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However, if they play computer game, it is more active learning. 그래서 더 능동적으로 배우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 this is because it is more graphic, 더 시각적이고 uh, striking, 더 자극적이고 which will attract attention better, 더 관심을 잘 끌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본 대로 뭐 컴퓨터 게임이 왜 집중을 더 잘 시켜주는지, 그냥 집중만 잘 시켜준다 뿐만이 아니라 왜 더 잘 시켜주는지까지도 설명이 되어 있죠. 자, 계속 보면 for example, when으로 시작을 하면은 이제 타이밍과 그 결과까지 다 나와줘야 되거든요. When A, B, 이거 A 할 때 B 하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Uh, when I learned English with paper books, it was hard to keep my attention. 그래서 attention을 어, 잘 유지시키기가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All the text and teacher's quiet voice were so boring. 이게 너무 다 지루했다라는 거죠. Uh, however, uh, when I started to use games that taught vocabularies with image, then I could not forget the words after. 그 뒤에 이제 이 단어를 까먹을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예시만 놔줘도 정말 진짜 하나의 사례, 굉장히 간단한 인과관계만 보여주는 예시가 나와줘도 지금 사 점까지는 잘 맞을 수 있거든요. 오 점 만점에. 사 점이면 여러분들이 아마 팔, 구십 점 맞는 데는 크게 전혀 지장이 없으실 거다. 이걸 그래서 백 점 이하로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진짜 이것만 써주셔도 된다. 이것만. 근데 이거 선생님 어려운데요 하시면은 사실 그냥 일단 먼저 뭐부터 하시면 되냐면은 먼저 한글로 쓰는 연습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글로 써보면은 좀 논리를 형성하기가 더 쉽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이 보겠습니다. 좀 더 어려운 버전이죠. 자, 뭐 어떻게 뭐 말을 했나 어, 한번 읽어볼게요. Surely there will be voice of opinions in support of plain old simple way of learning traditional classroom setting. 어, 여기서는 in이 들어가야 되는데 좀 빠졌네요. 네. 누가 쓴 거야? 자, 계속 보겠습니다. My stance, however, is more in line with indulging educational computer games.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n이 좀 빠졌네요. 예, 저 인토플 치고는 좀 in이 많이 빠지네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On one note, uh, students will better immerse themselves in learning. 그래서 이제 스스로를 더 잘 써주세요. 몰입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예, immerse oneself in 뭐 something 이러면은 이제 그 something에 immerse를 더 한다, 몰입을 더 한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To, to specify, being taught in a traditional classroom setting with pure textbooks and handouts is less than tedious. 그래서 less than tedious는 이러면 쉽게 말하면 지루한 것보다도 더 지루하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그냥 handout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 프린트물, 그죠? 그리고 pure textbook 그러면은 그냥 완전 생 에? 교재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만 가지고는 좀 지루하다. 컴퓨터 게임은 하지만 어떻다? 그래픽도 들어가 있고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특수효과도 들어가 있어서 that gives sense of stronger sense of achievement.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단어 하나 외우면 누가 칭찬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지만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몬스터를 잡고 나서 뭐 단어를 얻을 수 있다. 이러면은 그 몬스터 잡는 그 과정이 더 어떻게 보면은 그 뭐 가짜긴 하지만 어쨌든 성취감을 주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성취감을 더 빨리 준다, 더 자극적으로 준다라고 하는 거고 when they program it to educate children, 애들한테 이걸 가르치는데 어, 만들게 되면 students will proactively engage in learning. 예, proactive가 무슨 뜻이냐? 그냥 active에 좀 더 진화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뭐 active는 똑같은 뜻입니다. 어, engage in 이건 뭐죠? 참여하다. Without even realizing they're being taught. 그래서 이제 가르치는 것이 지금 가르침을 받는 것도 모르는 채로 이제 막 그렇게 막 참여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uh, without even realizing은 뭐 또 모른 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시 한번 보면 As a case in point, in paleontology class where long academic terms come up frequently. 이게 어, 뭐 예를 들어서 고생물학 클래스예요. 뭐 공룡 나오고 화석 나오고 이런 것들 있죠. 근데 이런 데는 단어들이 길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긴 학술적인 단어가 자주 나오는 이런 고생물학 같은 클래스에서는 students will have hard time telling which dinosaur is which. 그래서 어떤 공룡이 어떤 공룡인지를 가지고 보여주는 어, 구분을 하기가 힘들다. 어, but if they play a computer game that goes through each stages. 그래서 각 단계를 거쳐요. 뭘 하면서? 다른 퀘스트를 하면서 다른 공룡과 함께 they will have hard time forgetting what they see. 그러면은 까먹기 힘들 거다라고 합니다. Forgetting은 뭐예요? 까먹다인데 have hard time은 뭐예요? 그렇게 하기 힘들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까먹기 힘들 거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다. 어, 그래서 오늘 본 토픽, 그러니까 애들이 배우는데 컴퓨터 게임을 해야 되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설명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답은 없고 정답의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정도 써주면 뭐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어, 오 점 영 받으실 수 있고, 오 점 영도 물론 이제 다 같은 오 점 영이 아니겠죠. 뭐 이십팔이 될 수도 있고 이십구도 될 수 있고 삼십도 될 수 있고, 어, 뭐 그거는 이제 시험장 가서 한번 집어 넣어 봐야지 아는 거긴 하지만 어찌 됐든 이런 식으로 써보면 되겠고, 오늘 여러분들이 보았던 표현들 어, 한번 직접 영작을 하시면서도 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